기욤 띠엘 타이방. 자, 최초로 프랑스 요리를 문자로 체계화시킨 요리장인데요. 십사 세기 사람이기 때문에 워낙 전설적인 사람이고 샤를 오 세의 수석 요리장이었다라는 것만 나와 있다. 십사 세기 전만 해도 프랑스는 다른 나라에 비해 중세의 틀을 벗어나지 못한 왕성하게 식욕을 돋구며 요란하게 장식한 무거운 음식이 주를 음식 문화의 후진국이었다고 하면, 프랑스를 현재의 모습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최초의 요리장이 바로 기욤 띠엘, 우리가 전설적인 요리장 타이방이라고 하는 사람이다. 이 정도만 하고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들렌. 마들렌이 뭔지 아직 모르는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전통적인 클래식 조개 모양의 과자죠, 과자. 예. 제 과와 제 빵의 차이점 여러분 아시죠? 제 과는 과자를 얘기하고 제 빵은 빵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마들렌은 이게 빵하고 과자의 중간 있는 거예요. 빵이자 과자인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도 여러분들 돈 있는 사람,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명절 때 가장 선물을, 선물로 많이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고급 과자거든요. 고급 과자 중에 하나가 이 마들렌, 예, 마들렌이다. 마카롱 같은 거죠. 마카롱, 마카롱 하나에 뭐 몇천 원씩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샤넬 다 있어. 샤넬 다 있다고. 샤넬, 어? 롤렉스 다 있어, 다 있어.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 다 있어요. 뭐가 낙이 있어? 먹는 것밖에 없다니까? 어? 그렇다고 뭐 샤넬 선물해? 그것도 한두 번이지. 롤렉스 같은 거 시켜 줘도 뭐 그 사람 좋아할 것 같아? 막 계좌에 수천억씩 가지고 있는데, 수천억, 수백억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거 별로 감도 안 와. 그런 거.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타겟팅하는 이 고급 과자, 어? 과자나 빵. 이게 지금 이게 가격이 상당합니다. 뭐 십만 원. 백화점 이게 나무 박스에 포장지 굉장히 이쁜데 그렇게 파는 고급 과자 중에 하나가 전통적인 과자, 이 마들렌입니다. 마들렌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마들렌 얘기를 잠깐 더 하면, 이게 마들렌이 이게 우리가 프랑스 전통 과자라고 알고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프랑스 그 과자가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온 과자더라. 이 얘기를 화전에 두고, 프랑스 과자 중에 마들렌이라고 불리는, 예, 조개 껍질 모양의 볼록하고 예쁜 과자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이제 그림 보이죠? 조개 모양의 과자 마들렌.
파운드 케이크처럼 부드럽고 달콤한 맛의 이 과자는 예, 프루스트 소설에 나옵니다. 잃어버린 세계를 시간을 찾아서인데요. 아주 중요한 소품으로 나오죠. 프랑스의 대표적인 과자로 나오는데 이 마들렌의 유래로는 여러 가지 썰이 있습니다. 물론 유력한 것은 십팔 세기 루이 십오 세의 왕비 마리 레슈친스키에서 비롯됐다는 것인데, 당시 루이 십오 세에게는 이 퐁파두르라고 하는 유명한 그 후궁이 있었잖아요. 예, 퐁파두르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녀는 왕의 총애를 받아서 정치까지 간섭할 정도로 대단한 권세를 누렸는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정작 왕비인 이 마리는 자연스럽게 뒷전으로 밀려났고, 예, 수많은 날을 혼자 눈물로 밤을 새웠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폴란드 왕 친정아버지가 왕비의 이런 쓸쓸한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마들렌이라는 이름의 하녀를 그녀에게 도와줘서 과자를 구워줬다라는 얘기인데, 아, 그 당시에 이제 정략 결혼이 이제 빈번할 때니까, 예, 이제 폴란드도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루이 십오 세에게 자기의 사랑하는 딸을 정략 결혼을 시켜서 보냈는데, 이거 이제 자기 귀한 딸을 보내놓으니까 얼마나 안테나를 많이 세웠겠어요. 근데 이게 후궁이 워낙 그 기가 세가지고, 어? 그 자기 본첩이 있는데 후첩이 그냥 방방 뜨고 날고 정치 관여하고 다 그냥 골방에 넣고 왕따 시키고 이러니까 말도 통하지 않고 폴란드 어, 왕이 얼마나 골방에서 매일 울고 편지 쓰는데 슬프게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얼-, 하겠어요. 이거, 어? 마음 같았으면 쫓아가서 귓방망이 한번 때리고 싶지만 그럴 수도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 마들렌이라고 하는 이 자기 시녀가 있는데 그, 그 당시 간식으로 구운 빵을 먹어보고 이게 너무 맛있는 거야. 처음 먹어보는 맛이고. 그래서 눈물을 흘렸다 그래요, 그 왕이. 그래서 야, 이거 나 혼자 먹기는 너무 이게, 어? 너무 아깝다. 야, 고향하는, 고향 저기 프랑스 오지에서 고생하는 내 딸, 그 딸을 위해서 좀 이거 좀 만들어줘라. 이게 명령을 내리니까 이제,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글로 넘어간 거지, 프랑스로. 그래서 파리 이제 베르사유 궁에 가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주니까 뭐 하나만 만들었겠어요? 한 두어 개 만, 뭐 수, 수십여 개 만들어가지고 너도 먹고 너도 먹고 이러니까 처음 먹어보는 맛일 거 아니야? 그 당시 먹고 있을 때, 와, 이거 맛있다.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와, 이 과자 되게 맛있다. 이거 누가, 누가 만든 거야? 누가? 어, 저 마들렌이라는 사람 만든 거야? 저 마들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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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들렌 이래가지고 마들렌이 됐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정착된 프랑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미식가의 나라 이 마들렌으로 정착했지만, 이 마들렌은 프랑스 본고장이 프랑스가 아니고 본고장은 폴란드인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